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보이고요. 레이저.
아, 예. 안녕하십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신용녀입니다. 어, 앞에 이제 교수님이나 아니면 국장님들 발표해 주시면서 예, 마이크로소프트 언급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 어, 그만큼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 또 어깨가 무겁기도 합니다. 어, 날씨 이런 그 저도 이런 사회 일원으로서 살면서 아, 참 걱정이 많이 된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드는 어, 하루하루입니다. 어, 이 화면을 일단 좀 보시면 우리가 이제 지구상에서 우리가 이제 뭔가를 찾고 싶을 때, 예를 들면 어, 그 흰 표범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Snow leopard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그 인공위성 사진에서 snow leopard가 보이시나요? 대표님 보이시나요? <laughs> 얘가 특징이 어떠냐면 그 희귀종이고요. 그리고 어, 카멜레온처럼 옆에 있는 보호색으로 자기 그 색깔을 자꾸 바꿔서 사실은 얘를 찾아야 보호가 되는 어, 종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는 그런 sustainability 활동 중에 이제 동물을 보호하고 지구상에 있는 개체들을 보호하는 활동들이 있는데 일단 찾아야 보호를 하니까 그래서 어, 저희가 large language model이나 이런 것들을 써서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 이제 일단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찾아서 보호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재밌으시라고 너무 딱딱한 주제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단 보여드렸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와 같은 그 large language model을 가지고 하는 이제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챗지피티나 아니면 저희가 부르는 Azure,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기반의 애저의 에이오아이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런 노력들을 하지만 또 하나는 아까 제가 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러한 다양한 지구상에 있는 개체들을 보호하는 활동들을 합니다. 특히 이러한 개체들을 보호하는 활동들을 할 때의 소스 코드들을 저희가 갖고 있는 Git에 모두 올려서 어, 지구상에서 발생하는 일들의 그 지역성이 또 강하기 때문에 보호하는 활동들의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동영상 잠깐 보실까요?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챗지피티가 나옵니다. 저희가 planetary computing이라고 하고요. 이제 Copilot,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있는 그 에이오아이 서비스를 저희가 챗지피티처럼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의 업무를 도와주는 Copilot이라고 부르는데요. 뭐라고 물어보고 있냐면 어, 특정 지역, 수마트라 지역이나 이런 데에 agriculture 환경들이 뭐 이천이십 년 지금 대비 아니면 십 년 전에 어땠는지를 비교해서 그래픽적으로 보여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저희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챗지피티에게 물어보면 이것들을 활용을 해서 그래픽적으로 바로 옆에 보여주게 됩니다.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특정 지역에 어, 이게 연도별로 어떻게 agriculture 상황들이 바뀌었는지 그리고 녹지, 녹색 지역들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챗지피티에게 바로 물어보면 얘가 어, 그래픽적으로 보여주면서 답변을 해줍니다. 특히 어, 이게 연도별로 비교가 되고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런 현상들이 발생했는지를 바로바로 보여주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것들은 인공위성 사진이나 아니면은 웨더에 관련된 기후 관련된 데이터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허리케인이 발생을 하거나 태풍이 발생한 지역에 대해서 원인이 뭐고 그것들을 어떻게 추적해 갈 수 있는 것들을 즉각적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예, 놀랍죠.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에는 뭐 저희 생산성 관련된 얘기는 아니니까 뭐 지금은 워드를 가지고 뭐 몇 초 만에 몇 분 만에 파워포인트를 만드는 세대니까요. 챗지피티가 놀랍지는 않으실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러한 코파일럿이 가능한 이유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있는 데이터들을 저희가 Planetary Computer라는 이러한 data set을 모아서 실제로 어, one example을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나사의 대형, 대형 인공 그 센서를 기반으로 해서 이 모디스 센서를 사용해서 십육 일 간격으로 지구 식물 지수들을 이백오십 미터 공간 해상도로 볼 수 있는 dataset을 갖고 있고요. 어, 또 하나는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유럽의 어떤 인공위성 사진이라든지 아니면은 기후에 관련된 어, 그런 동영상들 그리고 많은 dataset을 어, 저희가 모아놓고 그것들을 오픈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아까 보셨던 저희가 여러분들의 업무를 도와드리는 코파일럿이라고 부르는 것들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갖고 가시고 싶은 insight들을 바로바로 코파일럿에게 물어서 그것들에 대한 해결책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아까 우리 에스디에스에서도 훌륭한 노력들을 보여주셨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있는 서비스 중에 Sustainability Manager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Azure 기반에서 운영이 되는 거고요. 이것들은 실제로 어, scope 원, 투, 쓰리에 있어서 각각의 기업들이 클라우드를 도입을 하셨건 아니면 on-prem 기반의 모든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그 대상들의 데이터들을 엮어서 scope별로 어떠한 데이터들 그리고 어떠한 activity가 일어나는지를 정량적으로 분석해서 바로바로 보실 수 있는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여기에 저희가 코파일럿을 엮어서요. 만약에 scope 쓰리에서 이게 안정적이지 않거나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물어보시면 얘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형태로 어, 인프라를 갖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Azure 기반에서 구동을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코파일럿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사실은 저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이천삼십 년까지 carbon을 negative로 만들겠다, neutral을 넘어서서 negative로 만들겠다는 어, 그런 어떤 비전을 갖고 있고요. 이십, 오십, 이, 어, 이천오십 년까지는 저희가 비즈니스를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진행을 했는데 그 이후에 나온 모든 카본을 다 저희가 제거를 하겠다. 저희가 배출한 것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저희 기술뿐만 아니라 즉각적인 펀드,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뭐, 어, 여러 동식물들을 보호하는 ESG 관련된 환경을 보호하는 분들하고 같이 일을 만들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Climate Innovation Fund를 일 billion 이상 그리고 지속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각각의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또 기업의 문제뿐만 아니고 정, 전 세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러한 어, 지구상의 문제들을 이러한 식으로 크게 큰 문제들을 저희 인류가 직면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노력들이 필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저희가 어, 고민한 부분은 어떻게 얘를 정량화할 거라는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이 정량화하기 위해서는 카테고리를 나눠야 됐고요. 이 카테고리들 상에서 어떠한 정량화 지표들을 뽑아내서 저희가 이러한 목적들, 아까 저희가 ambition을 갖고 있는 그런 목적들을 이룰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인류는 오백억 metric ton 이상의 greenhouse 가스를 지금 내밀고 있고요. 그리고 전 세계에 놀랍게도 어, 사분의 일 이상의 그런 진짜 그 종들이, species들이 멸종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어, 많은 토, 그거의 waste, 그 쓰레기와 특히, 특히 물 부족 국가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이러한 각각의 pillar별로 제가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기술들을 활용해서 이 에이아이 기술들은 어, 뭐 large language model이나 아니면 Copilot이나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더 기폭제가 되고 있고, 저희가 갖고 있는 비즈니스를 좀 더 sustainable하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가 갖고 있는 문제, 문제들을 같이 접근을 하고 같이 해결하지 않으면 어, 안 된다라는 그러한 저희가 당면한 문제들을 직면하게 됐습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우리 디지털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ESG 환경에 있어서의 어, 그 설명을 들었는데 저는 굉장히 와닿았던 게 저희가 가고 있는 방향도 저희 혼자 스스로 개척하겠다는 게 아니라 같이 그렇게 같이 가야만 저희 그 순환 구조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가 lesson learn을 했고요. 특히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을 해서 이런 환경 시스템, 우리가 갖고 있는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는 능력을 가속하고 갖고 있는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그 정보를 활용을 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보호할 수 있다는 걸 많이 깨닫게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매년 어 지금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도 그 Sustainability Report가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한글화를 매년 하면, 그러니까 나오면 한국 분들이 보실 수 있게 제가, 저희가 한국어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 그 Sustainability Report를 보실 수 있고, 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탄소 배출에 있어서는 저희가 작년 대비 얼마나 줄였고, 특히 물 부족 국가나 아니면 물에 있어서도 저희가 갖고 있는 데이터 센터들의 circular 방식이나 실제 에어컨을 없애고 어떻게 순환 구조로 가져가는지에 대한 어, 정량적인 지표를 제시를 합니다. 또 하나는 쓰레기를 얼마나 치웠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 기술들을 어떻게 활용됐는지에 대한 다양한 사례들을 어, 저희가 보이고 있고요. 아까 저 보여드렸던 그런 생태계에 있어서 종들을 보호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생물 다양성을 보호했는지에 관련된 보고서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제가 이 보고서를 보고서 어, 감탄을 금치 못하는 건 저희가 매년 하는 활동들이나 여러 가지 펀딩을 하면서 각각의 pillar별로 얼마나 줄였는지뿐만 아니라 어떤 lesson learn을 했는지에 그 보고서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insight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저희가 zero waste 측면에 있어서 데이터 센터는 전 세계적으로 어떤 데이터 residency나 아니면 프라이버시 보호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짓고 운영하고 있지만 어, 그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보다 안정적인 비즈니스를 가져가기 위해서 정말 많은 기술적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 모든 서버나 아니면 component에 관련돼 가지고 구십 퍼센트 이상 재사용성을 가지고 가겠다라는 목표가 있고요. 이것들을 위해서 뭐 아까 에스디에스 설명을 해주셨지만 여러 가지 에이아이 기술들이나 sensing이나 특히 뭐 저희가 영국에도 이러한 leaky, leakage, 그러니까 어떤 물이나 이런 것들이 새는 것들이 없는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그것들을 보호하고 그것들을 어, enhance하는 방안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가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 기본적으로 circular 센터를 근거리에 짓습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lesson learn한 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서버나 뭐 요즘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지피유나 이런 것들에 관련돼서 구십 퍼센트 이상 이미 효율성들을 높이고 있고 재사용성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Sustainability Report이기 때문에 이미 구십 퍼센트까지는 갔고요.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저희가 어, 이러한 것들을 획득하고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그 Sustainability Report가 굉장히 잘 돼 있다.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insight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거기서 더 나아가서 저희가 각각의 pillar 별로 이러한 정량적인 수치로 waste를 줄이고 물 부족을 해결함으로써 저희가 갖고 있는 lesson learned들을 이 보고서에 넣어놨습니다. 특히 저희가 carbon negative 중에 하나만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아까 그 우리 에스디에스에서 좋은 설명 해주셨는데 데이터 센터 쪽에서는 사실은 유피에스나 이런 것들을 기존에는 가솔린으로 운영되는 것들을 예를 들면 수소로 바꾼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니면 데이터 센터 자체도 아예 추운 지역에 짓거나 뭐 저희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있는 데이터 센터를 바닷물에 넣어본다든가 아니면 액상에다가 담가본다든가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지만 사실 carbon negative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전체 배출량, 배, 그 배출량 중에 디젤이 차지하는 비율은 일 퍼센트 미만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정말 천문학적인 어, 우리가 연구비가 들더라. 사실 이런 것들이 저희가 각각의 pillar별로 해결, 해소를 하면서 lesson learn을 한 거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쪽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국가 단위의 데이터 센터를 짓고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전 세계 시총 일 위이기 때문에 뭐 꼭 이렇게 한다라기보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long-term의 비전을 가지고 로드맵을 가지고 이런 접근들을 합니다. 벌써 이천구 년부터 저희가 어, First Carbon Emission Reduction Goal을 세웠었고요. 더 나아가서 이천십육 년에 저희가 이천이십 년까지 모든 데이터 센터의 그 소스를, resource를 저희가 그 리-, renewable 재생 에너지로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겠다라는 골을 세웠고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 퍼센트 모든 전 세계에 운영되는 데이터 센터의 어, 에너지원을 renewable 에너지로 운영하겠다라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노르웨이나 좀 추운 지역에 저희가 데이터 센터를 진 것들은 이미 백 퍼센트 이상으로 풍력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자연적 재-, 그런 재활용을 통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는 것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insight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각 부서별로 어, carbon fee를 걷습니다. 이 carbon fee라는 게 뭐냐면 아까 뭐 우리가 무역, 어, 그 유럽이나 무역 장벽 이런 걸 얘기하셨지만 각각의 부서들이 실제로 이러한 ESG 활동들을 얼마나 잘하는지를 서로 경쟁을 시켜서 어, 이것들이 만약에 잘한다라면 carbon fee를 안 내고 잘 못한다면 더 내는 구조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것들을 하면서 사실은 어, 이천십이 년에 carbon fee라는 게 만들어졌고요. 이천십구 년에 저희가 뭘 깨닫냐면 예를 들면 carbon fee를 일 달러나 이 달러만 가져간다고 해도 어, 이것들이 계속적으로 가져갈 수 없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다른 부서들을 움직이려면 아, carbon fee가 한 십오 달러, 톤당 십오 달러 정도 돼야 다른 부서들이 움직이구나라는 것들을 lesson learn을 해서 이러한 로드맵을 세워서 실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다 됐다고 해서 뒤에 장표들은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걸 조금 자제를 하겠는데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는 것 중에 또 하나는 모든 직원들이 이런 sustainability 활동들에 앞장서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Sustainability Action Box라는 걸 둬가지고요. 실제 hackathon도 하고 직원들과 ESG 아니면 환경단체들하고 hackathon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아까 원자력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가 실제 콥스 이십육에 어, 채출, 그 제출됐던 이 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 비-, 모델은 어, 실제로 상을 받은 모델인데요. 어, 이거는 사실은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양의 탄소 배출이 그 coal, 그 탄, 그 석탄을 통해서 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coal fleet를 분석을 해서 이미지를 어, 인공위성 사진이나 아니면은 전 세계의 coal fleet들이 얼마나 존재하는지를 보고 그것들을 원자로로 대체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얘네들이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얼마나 사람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실제 architecting을 하고 이런 사례들을 만들어내서 이러한 기술적인 아니면은 이런 그 decision maker들이 이런 것들을 보고 insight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실제 직원들이 만들어서 이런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시간이 넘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지만 어, 그, 그거보다도 아까 우리가 이제 말씀 중에서도 범위 쓰리, scope three는 저희만 만드는 게 아니라 저희하고 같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모두 가져가야 되는 미션이기 때문에 저희가 에이아이 기술들이 더 확산이 되고 데이터 센터를 짓고 그것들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열심히 연구를 해서 이것들이 scope three를 같이 줄이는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더 앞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신용녀 상무님께서 또 좋은 내용 발표해 주셨습니다.